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오늘은 마하트마 간디의 명언을 가져왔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천팔백육십구 년에서 천구백사십팔 년 칠십팔 세를 살다 가셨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아, 안타깝게도 암살이 되셨죠. 그를 인도 건국의 아버지, 그리고 마하트마라는 뜻은 위대한 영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도의 정신적, 정치적 지도자, 무저항 비폭력 운동으로 영국의 식민지로부터 인도를 독립하게 한 그런 분입니다. 생각이 바뀌면 태도가 바뀌고, 태도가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아, 이 말도 마하트마 간디가 했다고 합니다. 아, 다음 이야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대학교 때 읽은 책에서 아, 제가 알았던 내용인데, 간디하면 이 이야기가 가장 많이 생각이 납니다. 어떤 연설하고 다른 곳으로 떠나려고 기차를 탔는데, 기차가 막 플랫폼에서 이 떠나려고 할 때 신발이 하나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 신발이 떨어졌는데 간디는 얼른 나머지 신발 한 짝을 벗어 그 옆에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같이 있던 사람들이 왜 그랬냐고 물었는데 대답하기를, 어떤 사람이 바닥에 신발 한 짝을 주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에게는 그것이 아무런 쓸모가 없을 겁니다. 아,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간디의 훌륭함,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찰나적인 순간에 이런 깊은 생각과 깊은 행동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그것은 그가 평소에 늘 그런 배려하는 삶, 타인을 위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명언 몇 마디 나누어 보겠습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오늘 무엇을 하는가에 달려있다. 오늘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미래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두 번째, 사람은 오로지 생각의 부산물이다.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존재가 결정된다.
어떤 사람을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이 하루 종일 한 생각이 바로 그 사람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며 사는가는 그것이 곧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반증해주는 그런 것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행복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실천하는 것이 조화를 이룰 때 온다. 예, 행복이 어떤 때 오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생각과 말과 행동이 일치했을 때, 아, 그럴 때 행복이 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 내일 죽을 것처럼 살라. 그리고 영원히 살 것처럼 배워라. 예, 우리가 내일 죽을 것처럼 살면 오늘 하루를 정말 충실히 살겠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위해서 시간을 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움에 있어서는 우리가 영원히 존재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배워라. 야, 참 이 말도 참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나이가 만약에 칠십, 팔십을 만약에 넘어갔는데 그때 배우려는 사람이 별로 없겠죠. 야, 이제 뭐 오 년이나 더 살까? 십 년이나 더 살까? 이런 생각 때문에 배움을 멈추는 경우가 많이 있을 듯 합니다. 그러나 이분은 영원히 살 것처럼 배움에는 스탑 없이 끊임없이 하라라는 의미로 들려옵니다. 다섯 번째, 힘은 육체적인 역량에서 나오지 않는다. 그것은 불굴의 의지에서 나온다. 예, 엊그제 제가 브루스리를 보면서 그가 힘이 세다라는 것보다는 어쩌면 불굴의 의지에서 저런 강인한 힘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mahatmagandhi 굉장히 나약해 보이죠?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많이 마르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힘은 그런 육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신, 불굴의 의지에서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여섯 번째, 약한 자는 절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없다. 용서는 강한 자의 특권이다. 우리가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을 용서하기가 어렵죠.
더더군다나 이 약한 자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고 합니다. 용서를 하는 사람이 정말 강한 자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우게 됩니다. 누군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그를 용서한다면 당신은 분명히 엄청나게 강한 자일 것입니다. 예, 오늘 인도의 정말 위대한 스승, 아, 인도의 건국의 아버지, 또 위대한 영혼 간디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모쪼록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